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자다 일어나서 아주 못생긴 회사원입니다. 오랜만에 머릿결 관리법 영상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샴푸하는 법 영상, 뭐 드라이하는 법 영상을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셨는데 풀코스로 평소에 홈 케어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일어나고 나면 이 뒤통수에 머리 엉키는 거 다 아시죠? 그래서 지금 여기가 완전 엉망진창입니다. 위에는 떡이 져도 밑에는 푸석푸석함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폭삭 망한 머릿결을 여러분이 항상 보시던 회사원의 그 번쩍번쩍 찰랑찰랑한 머릿결로 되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샴푸부터 하고 올게요. 항상 저는 샴푸를 하기 전에 머리를 먼저 빗어주고 시작을 하는데요. 젖은 머리에서도 엉킨 걸 잘 풀어주는 빗이라서 제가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들어가면 빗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살살 빗어줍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위로 올라갈게요. 머리를 빗어주면 이쪽 머리카락이랑 빗어준 쪽 머리카락이랑 차이가 확연하게 나죠? 머리를 감기 전에 빗어주는 게 중요한 게 머리카락 진짜 많이 빠져요 라는 분들이 이런 버릇이 꼭 있을 거예요. 평소에 머리카락 빗질을 안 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미 탈락된 애들이 안 떨어지다가 샴푸할 때 막 우수수우수수 이렇게 떨어지니까 더 머리가 많이 빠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엉킨 게 여기서 정전기가 일어나서 머리카락 끊김과 빠짐의 원인이 됩니다. 이미 탈락된 머리카락들은 미련 없이 보내줘야 제대로 박혀있는 애들한테 얘네를 더 잘 보호할 수 있게 되는 길입니다. 미지근한 물로 머리카락을 적셔줄게요. 두피랑 여기에 붙어있는 더러움들이 충분히 불어나올 수 있게 삼 분 이상 적셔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샴푸는 제가 좋아하는 케라스타즈 디스플린 샴푸를 쓰는데요. 머리카락이 이렇게 촉촉하게 영양감을 주는 그런 샴푸고, 얘보다 좀 엉키지 않는데 도움이 되는 샴푸는 제가 아그라이아 샴푸를 썼는데 그게 저한테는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케라스타즈나 아그라이아 샴푸는 되게 고가예요, 샴푸 주제에. 근데 아그라이아의 엉키지 않음과 케라스타즈의 영양감의 중간에 있는 애가 저는 네이처 리퍼블릭 아르간 샴푸인 것 같습니다. 이걸 다 써가지고 없는 건데 사실 이것보다 저는 네이처 리퍼블릭 샴푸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긴 머리 샴푸할 양이면 손바닥에서 거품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손바닥에서는 이렇게 잘 묻히는 정도로만 하고, 먼저 머리 정수리 가장 떡 잘 지는 부분에 손을 한번 넣고 그 다음에 또 묻혀서 옆으로 한 번 정도 더 펌프를 해서 얘는 뒤통수로 가져갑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뒤통수 쪽에 특히 두피 여드름 이런 게 많이 나는 분들, 그리고 여기, 여기쯤이 엄청 가려운 분들 많을 거예요. 이거를 파괴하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정수리에서 손이 들어가고 앞에서도 뒤통수로, 뒤에서도 밑에서 위로. 그리고 더러움들을 다 여기로 밀었잖아요. 여기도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샤샤샤샤. 그리고 남은 거품으로 여기는 그냥 쓱쓱 쓸어만 주고 여기서 헹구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린스 혹은 트리트먼트에 들어갑니다. 린스는 이렇게 머리카락을 코팅시켜주는 역할이고 트리트먼트는 아예 영양을 공급해주는 애들이거든요. 폭풍 망한 머릿결에는 그냥 트리트먼트 혹은 헤어팩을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서 그렇게 써요. 저는 세상에서 케라스타즈 트리트먼트가 제일 좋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라뮤끄님의 추천으로 아윤채 트리트먼트 랭킹이 바뀌었습니다. 얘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제품도 케라스타즈 제품도 샵이나 면세점에서만 살 수 있고 일반 소매점에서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네랑 비슷한 걸로 저렴이를 찾으시는 분들은 네이처 리퍼블릭이 짱입니다. 평소에 데일리로는 이런 트리트먼트 혹은 마스크 제품을 사용하다가 일주일에 한 번까진 아닌데 여튼 생각날 때마다 아리따움에서 사온 앰플 제품을 사용합니다. 정말 강력하게 엉킨 애들을 싹 다 풀어주는 역할을 해주는데요. 세일할 때 이만큼씩 쟁여두고 두고두고 하나씩 생각날 때마다 잘 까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생각났으니까 요거를 써보겠습니다. 반으로 나눠서 이게 좀 액체라서 쓰기 불편한 건 있는데 머리카락 끝에부터 이렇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자, 이제 진짜 중요한 트리트먼트 바르는 법. 여러분은 집에 있는 린스로 이렇게 쓰셔도 머릿결이 정말 확 달라집니다. 여기에서부터 머리카락을 조금씩 잡아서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게 조물딱조물딱 해주고 머리카락을 조금씩 더 잡아가면서 쪼물딱쪼물딱을 해줍니다. 이걸 하고 안 하고가 정말 머릿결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쪼물딱쪼물딱 한쪽, 안 한쪽. 엉킴 차이가 확실히 나죠. 얘는 손가락이 안 들어가요. 그 다음에 시장에서 사왔던 것 같은 이 머리 집게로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저는 뭐 세수를 한다거나 뭐 몸을 이렇게 이렇게 닦는다거나 하는 일을 합니다. 근데 오늘은 생략! 탕탕탕탕. 이제부터 헤어 케어에 들어갑니다. 반을 나눠서 첫 번째 헤어 에센스를 발라줍니다. 말리기 전에 쓰는 제품을 전에는 케라스타즈 디스플린 제품을 많이 쓰다가 결국엔 구간이 명관이 아닌가 하고 이쪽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얘는 진짜 제가 엄청 많이 쓰거든요. 떡이 안 집니다. 손바닥에 잘 묻혀서 헤어 에센스를 바를 때 밑에서부터 바른다고 이렇게 이렇게 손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보세요. 머리카락 끝이 가장 상했는데 결국엔 헤어 에센스가 제일 많이 발리는 부분이 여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펌핑을 해서 손바닥에 잘 묻혀서 밑에부터 절여 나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정말로 가장 상한 부분부터 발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절여줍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스티머를 스타트! 저는 그동안 식염수팩을 하고 있겠습니다.
헤어 에센스를 한 번 더 발라줍니다. 머리 말리기 전에 스티머 하고 나서. 드라이기 방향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드라이기 말릴 때 이렇게 이렇게 말리잖아요. 그러면 머리카락이 어디로 날아가겠습니까? 이렇게 날아가면서 잘 빗어놨던 머리카락이 다시 이렇게 막 자기네끼리 엉키게 되거든요. 드라이기 방향은 머리카락의 큐티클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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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기도 해서 항상 위에서 아래로 해줘야 머리카락이 덜 엉키고 머릿결도 훨씬 더 좋아집니다. 그리고 머리를 말릴 때는 최고 안 마르는 부분부터 말려야 됩니다. 뒤통수. 끝에만 살짝 젖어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에센스를 또 발라주는데 향기 에센스를 발라줄게요. 내 머리카락에서 좋은 향기가 나도록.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에센스를 샤샤샤 샤샤샤 발라주면 이렇게 기나긴 시간 동안 샴푸랑 드라이 케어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은 아마 이 머릿결 관리 홈 케어의 완전 끝판왕이 될 것 같은데요. 놀랍게도 저는 이 짓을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머릿결이 살 수 있는 파워 탈색모거든요. 머릿결이 저보다 조금 더 건강하신 분들은 뭐 생각나실 때마다 시간이 될 때마다 뭐 주말에 이런 때 하시면 좋겠지만 정말 머릿결이 나 너무나 상해서 솜 같다 이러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케어 방법을 조금 더 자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관련 영상은 헤어 케어 영상을 화면 오른쪽 상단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사원 채널에서는 이천팔백만 원어치 화장품들을 여러분한테 선물해드리는 이벤트 진행 중인 거 아시죠? 오늘도 이벤트 참여 잘 하셨길 바라겠고요. 그럼 여러분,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